찬송가 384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친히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인생의 곤고함과 어려움과 아픔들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나왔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짐을 친히 맡아주시고 그 마음이 평안케 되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선한 마음으로 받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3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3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여수룬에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렀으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라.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또 말씀 들을 때에 마음이 견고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듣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말을 마지막으로 전합니다. 이삭이 죽기 전에 야곱을 축복했었고 또 야곱이 죽기 전에 12 아들을 축복했었죠. 마찬가지로 모세는 이스라엘의 아비가 되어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축복하는 일을 합니다. 이 축복의 내용을 가만히 읽어보면 사실은 지금까지 신명기에서 모세가 강조해왔던 내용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축복의 말을 직접적으로 하기 전에 모세가 서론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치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이 부분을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축복의 시작점이 되는 지점이 바로 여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하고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오시고 세일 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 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오시고 세일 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 산에서 비추시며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내 산과 세일 산과 바란 산, 이 지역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정복하신 땅들입니다. 시내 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세일산과 바란산 쪽으로 이동하면서 이스라엘의 정복의 행진이 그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정복의 행진들마다 여호와께서 오시고 일어나시고 비추시고 강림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하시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2절을 보면 오른손에 번쩍이는 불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전에 우리가 사용하던 개역 한글 성경을 보면 이 부분을 불같은 율법이 있도다라고 번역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 직접적으로 강림하셨을 때, 시내산에서 강림이죠. 그 시내산에서 강림하셨을 때 어떻게 강림하셨습니까? 불 가운데 강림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 가운데 강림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셨냐면 율법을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그 불을 가리켜서 우리가 예전에 봤던 개역 한글 성경에는 율법이라고 해석을 했던 것이죠. 그 율법을 가지고, 오른손에 불같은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림하셨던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정복을 함께 하셨어요. 시내산, 그리고 바란산, 세일산, 바란산, 이렇게 정복을 함께 하시면서 오른손에는 불같은 율법을 가지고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때 이스라엘은 무엇을 했습니까? 3절 뒷부분을 보면 주의 발 아래 앉아서 듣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발 아래에 앉아서 듣는다는 것은 전적인 복종을 포함하는 이야기이죠. 종이 주인의 발 아래서 듣는 것처럼, 또 복음서를 보면 인생의 다급한 문제를 가졌던 사람들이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복종의 태도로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 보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면서 오른손에 불같은 율법을 가지고 함께 하시는데, 이스라엘은 하늘로부터 강림하신 오른손에 불을 들고 계신 예수, 하나님 발 아래 앉아서 그분의 율법을 들었던 것입니다. 12지파를 축복하는 이 모세의 축복이 이 그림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축복은 다른 데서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불같은 율법을 그의 발 아래에서부터 듣는 것, 그 자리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축복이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 하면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주의 발 아래서 듣는 이 위치는 아무에게나 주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지는 최고의 특권입니다. 어느 민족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으셨죠. 친히 하늘에서 그의 오른손에 불같은 율법을 가지고 임재하셔서 말씀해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자기 백성에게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자신의 임재와 말씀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하나님의 발 아래 듣는 것은 하나님 백성들의 최고의 특권이고요, 축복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있어야 되는 위치도 다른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발 아래에서 율법을 듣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가 있어야 되는 고정적인 위치입니다. 그 자리에 있을 때 12지파에게 주셨던 이 은혜의 복들이 시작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듣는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목해야 될 것은 레위 지파에 대한 내용입니다. 12지파에 대한 내용이 이제 쭉 나오는데 유독 두드러지게 축복이 많은 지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 지파인데요. 8절부터 11절에 걸쳐서 레위 지파에 대한 축복이 언급이 됩니다. 요셉 지파를 제외하고는 사실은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내용이 바로 레위 지파에 대한 축복입니다. 왜 레위 지파가 이렇게 많이 언급되었을까요? 레위 지파의 모습이요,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 지파도 내일 본문에 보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요셉 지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많이 나오는 것이라기보다도 야곱의 축복을 따라서 분량이 좀 많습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는 좀 다릅니다. 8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중에 축복에 관련된 내용은 11절 한 절밖에 없고요. 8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은 다 레위 지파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했느냐, 무슨 일을 하느냐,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9절만 한번 보실 텐데요. 9절을 보면 레위 지파가 어떤 일을 했는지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그의 부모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레위인들이 어떻게 했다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지키기 위해서 그의 부모와 형제와 자녀들을 거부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금송아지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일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산 아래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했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그 숭배에 동참하지 않은 지파가 있었는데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출애굽기 32장 26절부터 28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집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레위 자손들은 금송아지 숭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행하는 지파로 등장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레위 지파의 경건함을 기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고 진실할 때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지금 오늘 본문은 레위 지파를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레위 지파는 분깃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이 풍성하고 강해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레위 지파는 전쟁에 칼을 차고 나가지 않았는데도 강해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발 아래서 말씀을 듣는 게 우리가 서야 되는 고정적인 위치입니다. 그리고 발 아래에서 말씀을 들을 때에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신에게 순종하는 자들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분깃이 없어도 레위인들이 풍성해질 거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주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삶 속에 흘러들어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말씀 붙잡고 먼저 기도하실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우리가 먼저 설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주의 말씀을 듣고 또 주님의 말씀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고자 하시는 그 풍성한 은혜들을 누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특별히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의 민족 코로나 사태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는데 하나님 지켜주시고 또 이 모든 사태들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한국 교회의 예배가 회복되고 또 능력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이 시간 나라와 민족과 한국 교회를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짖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 말씀 주셨사오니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발 아래에서 말씀을 듣는 하나님 우리의 그 고정적인 위치들을 잘 확보하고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그 자리에 앉아서 주의 말씀 듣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 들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 주의 역사가 있음을 믿고 말씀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언약의 복들을 누릴 수 있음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말씀 듣고 행했던 레위지파처럼 우리 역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한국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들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며 하나님 이 기간들을 통하여 더욱더 정화되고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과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주를 두려워하며 주를 경외하며 하나님 주 앞에 엎드리는 겸비한 심령으로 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에 이르는 여러 가지 문제들 하나님 치료하여 주셔서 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시간 한 번 더 기도하실 텐데요. 매주 목요일 특별히 전도 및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여 우리 위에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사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파송 및 후원 선교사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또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계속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와 사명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신 이후에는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